해비 친구들 안녕, 유라예요. 짜잔! 오늘 유라가 가지고 온 도구는 과연 무엇일까요? 응? 가방인가? 가방처럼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어? 공이 있어요. 띠띠띠띠띠띠. 여보세요? 혹시 전화기? 아니에요. 가방도 아니고 전화기도 아니면 대체 뭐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지금부터 유라와 함께 뭔지 알아봐요. 해빛이랑 유라랑 바로 귀로라는 악기예요. 어? 이게 악기라고? 올록볼록한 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긁으면 소리가 나는 악기를 귀로라고 한대요. 우와, 신기해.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음? 그리고 뒤를 보니까 조금 더 간격이 좁아졌는데요. 과연 어떤 소리가 날까요? 음? 우와, 이게 악기라니 정말 신기하다. 그럼 한번 음악에 맞춰 연주해 볼까요? 친구들, 어때요? 귀로로 연주해보니까 정말 신기하죠? 그런데 우리 집에도 귀로처럼 멋진 소리를 내는 악기들이 있대요. 과연 어떤 악기들일까요? 나와라, 얍! 우와, 이게 다 뭐야? 어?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던 물건들인데요. 우리 친구들, 이게 뭔지 아나요? 바로바로 손빨래를 할 때 사용하는 빨래판이에요. 어? 빨래판에도 이런 구불구불 모양이 있는데요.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연주해 볼게요. 어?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나요. 음, 빨래판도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이번에는 페트병이에요. 음료수를 먹고 남은 페트병에선 어떤 소리가 날까요? 음? 우와, 전혀 생각하지 못한 소리가 나는데요? 신기해! 이번에는 어? 머리를 빗는 머리빗이에요. 과연 머리빗에선 어떤 소리가 날까요? 들리나요? 훨씬 더 얇고 작은 소리가 나요. 우와, 간격에 따라서도 다른 소리가 나나 봐요. 이번에는 얼음을 얼리는 얼음판이에요. 얼음판은 어떤 소리가 날까? 간격이 넓을수록 소리가 더 커지나 봐요. 뒤집어서 오, 앞뒤로 또 다른 소리가 나네요. 이번엔 계란을 담았던 계란판이에요. 계란판도 이렇게 얼룩볼룩 홈이 있는데요. 여기서도 소리가 날까요? 우와, 각각 모두들 다른 소리를 내네요. 음, 이 친구들이 한꺼번에 연주를 하면 과연 어떤 소리가 날까요?
모두 다 훅훅훅 뛰어라. 모두 다 활활활 날아라. 모두 다 통통통 굴러라. 모두 다 빙빙빙 돌아라. 모두 다 훅훅훅 뛰어라. 모두 다 활활활 날아라. 모두 다 통통통 굴러라. 모두 다 빙빙빙 돌아라. 모두 다 훅훅훅 뛰어라. 모두 다 활활활 날아라. 모두 다 통통통 굴러라. 모두 다 빙빙빙 돌아라. 모두 다 퐁퐁퐁 뛰어라. 모두 다 훨훨훨 날아라. 모두 다 똥똥똥 굴러라. 모두 다 빙빙빙 돌아라.
우와, 진짜 신기하네요. 서로 다른 소리가 나는데 그럼 한 번씩 다시 들어볼까요? 먼저 페트병, 머리빗, 얼음판, 계란판, 마지막으로 빨래판. 우와! 친구들, 오늘은 귀로라는 멋진 악기를 가지고 연주를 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주변에서 귀로처럼 멋진 소리를 내는 악기를 찾아서 신나게 연주해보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콕콕!